네. 테스트.
우와!
어우, 잘 들리네요, 형수님.
지금 근데 실수하신 거예요.
아, 괜찮습니다.
엄청 시끄러울 거예요.
아, 괜찮습니다. 저 배고파송을 정말 기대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응.
정말 기대하고 있어요. 라이브로 보고 싶었거든요. <laughs> 형님 어제 저녁은 뭐 드셨나요?
어제 저녁?
네.
응. 오리굴비.
아, 보리굴비.
그러면은 돼지를 먹으러 가야겠네요. <laughs>
<laughs>
돼지?
네.
아, 돼지.
아니, 왜 돼지예요? 소를 먹어야지.
그게, 제 인생 철칙 중에 하나가, 돼지고기를 누군가 사주는 거는 진짜 순수한 호의에서 사주는 걸로, 그렇게, 받아들여도 상관이 없는데, 소고기는 뭔가 의도가 있다 그랬어요.
응.
아,
<laughs>
저희 의도가 있는데, 지금. <laughs>
<laughs> 출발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야, 어마무시하게 밀리네요, 진짜. <laughs>
그러게.
이 동네가 조금 막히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 정도일 줄은 정말 몰랐어요.
음. <laughs>
막판을 이용해서 저는 구독자분들께 인사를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원태입니다. 오늘 투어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모해 형님과 그리고 보자마자 미인이라서 제가 먼저 고백 공격을 했거든요. 모해 형수님과 함께 이제 투어를 가게 되었습니다. 거진 1년 만에 이제 만나서 가는데, 역시나 진짜 제가 너무 바빠서 시간 맞추기가 너무 어려워서 늘 죄송스러울 따름이고, 친구들하고도 이제 가야 되는데 친구들 시간 맞추기도 어렵고 제가 역시나 너무나 바빠서 쉽게 못 가는 점, 그래서 영상이 뜸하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오늘 투어 목적지는 일단 저기 동강 한 바퀴 돌고 올 계획이고요. 오늘 지금 보시다시피 안개가 너무 심해서 이럴 때 600마리 가면 정말 예쁘거든요. 운해가 쫙 깔려서. 그래서 고민 중에 있습니다. 근데 가면은 시간이 이제 해가 뜨고 그러면은 운해가 좀 사라질 시간이라서 일단 가면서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모해 형님의 골드윙이 <laughs> 장착할 데가 없습니다. 워낙 매끈매끈하게 잘 빠진 그런 바이크라서. 그래서 영상이 평상을 조금 어우야. <gasps> 어우, 네. 도로가 정말 무섭습니다, 여러분. <laughs> 어쨌든 그렇게 투어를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아, 혹시 원태 씨는 무슨 닉네임이 없나요?
아, 할까 했는데요. <laughs> 원래 이걸 이제 뭐지?
네.
친구 꼬드기려고 시작을 했던 거라서 유튜브를. 그래갖고 이제 애매하게 얘기하면은 뭐 애들 기억에도 안 남고 찾기도 힘들 것 같아서 그냥 실명을 쓴 거예요.
어,
음.
그리고 이제 저는 과거에 죄를 지은 게 조금 있긴 한데 그렇게 이제 뭐 이제 학교 폭력 뭐 이런 거하고는 상관이 없는 정직한 인생을 살아서 <laughs> 당당하다 이제 매우 당당 <laughs> 이제 군대도 예비역병장 만기제대 했으니까 너무 당당해서 이제 실명 쓰는 겁니다. <laughs>
아니, 나는 닉네임이 있으면 그게 더 편하게 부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음,
어,
음,
아, 저같이 뭐 짱에 있으면 그냥 짱에, 짱에, 짱에 막 이렇게 불러드리고 싶은데.
<laughs>
<laughs>
사랑해요 짱애 씨 막 이런. 네.
아, 그러면 그렇게 할까요, 그냥? 어, 네.
<laughs> 언젠가는 저 구독자 이벤트 해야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어,
아, 안 돼요. 안 돼요. 제가 해봤을 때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아, 구독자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고요.
어, 어, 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왜 못하는지 설명을 먼저 할 건데, 제가 이제 <clears throat> 한 번은 친구하고 친구 그 현우하고 현우가 이제 트레이서 라인 타가지고 바꿔 탔었거든요.
음,
이제 근데 걔 그쪽에는 이제 내비게이션 없으니까 현우가 이거 타고선 앞장서고 제가 뒤에 쫓아가는데 저 진짜 그 형님처럼 간격 유지해서 붙는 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음,
이제 맨날 로드만 섰으니까 뒤따라가는 걸 제가 한 번도 안 해봤잖아요.
아, 어,
네, 못 따라가겠어요. 아, 못 붙겠어요. 진짜 너무 무서워서. <laughs>
어,
내가 이 정도면은 구독자분들 오셔도 간격 막 100m씩 떨어지면 이거 화면에도 안 나오고 막 이제 <laughs> 야, 쉽지 않겠다 했는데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아니 모해 형님은 처음 보자마자 어떻게 저렇게 붙은 거지? <laughs> 이제 생각을 하고 <laughs> 아니 우리 애들은 왜 이렇게 달라붙는 거지?
<laughs>
왜 얘네들은 겁이 없나? 나만 겁이 많나? 이제 막 그러면서
음.
어우, 와, 쉽지 않더라고요 이게 진짜 <laughs> 따라가는 게. <laughs>
어,
아, 그래서 저는 진짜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실망하실 것 같아서 저는 구독자 이벤트 아우 이거 쉽지 않습니다. 네, 진짜로. <laughs> 영상으로 보시기에는 이제 뭐지? 잘 모르실 텐데 모해 형님하고 제 차이가 그 오토바이 한 대 길이도 안 되는 상황이에요, 현재로서는. 이게 야, 이게 유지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진짜로. <laughs>
어머, 뭐에 지금 칭찬 듣는 거예요? 아니, 다른 식으로 이벤트를 하시면 안 되나?
아, 일단 제 거에 나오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자신의 모습이 좀 가까이서 멋있게 찍히는 걸 원하시는 거잖아요, 이제.
아,
네, 그거를 이제 그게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제 생각을 한 건데, 와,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약간 애들한테 물어봤죠. 야, 니들은 왜 이렇게 달라붙냐? 나 이거 도저히 무서워서 못 따라가겠는데.
<laughs>
그랬더니 애들이 처음에는 무서웠대요. 무서웠는데 유튜브에서 멀찍하게 나오는 걸 보고, 아, 이건 아니야.
아,
<laughs> 그냥 이제 그러니까 그 욕망이 공포를 추월한 거예요.
아,
<laughs> 이제 나는 잘 나오고 싶어.
아.
조금만 멀어져도 잘 안 보이더라고.
그러니까요. 그래갖고 처음에 덕만이가 오토바이 사고 이제 멀찍하게 나오고 마지막 에필로그 영상에서 자기는 코딱지만큼 나오니까 야, 이 원태야. <laughs> 아니 내 분량이 왜 이렇게 없어. 그래갖고 이제 네가 멀리서 오니까 분량이 없지 자식아. 아니 나한테 하지 말고 니 뭐. 그랬더니 이제 그때부터 욕망이 점점 커지더니만 조금씩 붙어서 이제 <laughs> 형수님 할리 타다가 골드윙 타니까 어떠신가요?
저희 반지하에서 3층 집으로 이사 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니, 저는 할리 탈 때 모든 바이크의 텐더먼은 다 이런 데서 타는 줄 알았어요.
네. 음,
이런 골드윙의 신세계가 있는지 전혀 몰랐으니까.
음,
오토바이 자체를 잘 몰랐으니까. 그래서 아, 그냥 이렇게 힘들어도 그냥 타는 건가 보다 하고 그냥 탔는데, 그렇게 3년을 길들이고 나서 이제 골드윙을 짠 하니까 와, 나를 단련시켰구나.
네. 음. <laughs>
아침 해가 떴습니다. 안개도 걷히고요. 동강 보러 갑니다. 원태 씨랑 함께 갑니다.
예. <laughs>
<laughs> 아침 해가 떴습니다. 노래 불렀는데 또 안개가 끼네. 와, 이쁘다.
되게.
음, 어, 여기 저 판운리 섭다리 있는데 아니야?
네, 맞습니다.
맞지?
이게 섭다리야?
네.
섭다리, 어.
울퉁불퉁.
에이.
<laughs>
<laughs>
아, 원태 씨가 울퉁불퉁 열심히 알려주면 뭐해?
내가 그냥 가서. <laughs>
여기는 그냥 막 가요.
<laughs>
나는 말로만 오케이 하고 그냥 막.
<laughs>
<laughs>
형수님이 고개를 살짝 이렇게 하는 게 빼꼼 이렇게 <laughs> 나와 있는 것 같아서 정말 귀여워 보여요. <laughs>
<laughs> 이 앞에 절벽도 멋있다.
응, 그치?
어,
꺾어야 됩니다. 우회전.
어, 오케이. 드디어 동강입니다.
우와.
우와,
어, 안녕, 성당.
응? <laughs> 오랜만이야.
<laughs>
아, 윤슬이 반짝, 반짝 예쁘네.
이야,
<laughs>
천천히요.
음.
막혔네? 돌려야겠어요.
어머.
어,
아, 수리, 뭐지? 안 끝났나봐요, 이쪽에.
도로공사가?
아니요, 여기에 원래 터널 같은 게 하나 있는데, 거기에 낙석이 떨어졌어요.
어,
비 많이 왔을 때.
어,
아,
그래가지고, 아니, 네이버 지도상 찍어봤을 때는 아무 문제 없이 저쪽으로 알려줘가지고, 공사 다 끝났나 보구나, 이제 했거든요.
어, 어,
여기서 벨비 좀 다시 찍고 갈게요.
네.
음, 음, 음,
안타깝게도 이쪽으로 가는 길이 없어서 유턴을 해야 돼요.
어,
으아, 일단 제가 앞에서 돌릴 테니까 잠시만요.
음,
형님은 돌릴 수 있을까요?
어,
오,
아, 난 못 달려. 형이야,
<laughs>
내려?
내려서, 음, 내려서 내가 돌리고 타.
어. 응.
음, 나는 엉거주춤 돌려야 돼.
보지 마세요.
음,
<laughs>
아, 찍어야 됩니다.
어,
<laughs>
찍까 내가?
야, 야, 근데,
우리 몸에,
후진하고 그냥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laughs>
야, 원태 이거
네.
될 것 같기도 한데?
어떻게
<laughs>
한 번에 돌리냐. 진짜 존경스럽다. 야, 어,
아까 저길 진짜 원태씨 거를 찍었어야 되는데.
어, 진짜.
갈게요.
아, 씨, 간지나게 돌리는 거 찍었어야 되는데.
아, 어,
음, 음, 오케이.
네. 옆에 그물 다 쳐놓은 게 저기서 무너진 거거든요. 아, 아직 좀 하나도 안 치웠네.
어머, 어머.
아, 그렇구나.
하나도 안 치웠네요, 저기.
어,
여기가 막힌 거구나.
네.
어, 어,
뉴스에도 나오고 그래가지고, 아니, 설마 설마 했거든요. 네이버 지도로 갈 수 있다고 나와서.
저기 봐, 저기, 저기, 전에 앞에.
어,
네.
어,
웬일이야. 이게 저렇게 무너졌어.
야, 어, 진짜.
웬일이야.
어, 그때 진짜 뉴스에 나왔던 데가 여기구나.
어, 어머, 어머, 어머.
네.
어,
저 앞에 녹색 간판 동광식당이에요.
아, 예.
어, Yes.
차 옵니다. 네, 천천히요.
음,
아, 여기 뒤에 차 안 오고요. 먼저 갈게요.
오케이. 아, 여기 이쁘다.
아유, 예쁘네, 은행이.
어, 야, 이쁘다, 이쁘다.
방지턱이요.
음,
이렇게 잡아야겠다.
어, 야, 은행잎은 우수수 떨어지고.
여기 공사 끝났는지 모르겠네요. 여기 공사 한참 한다고 흙길이었는데.
그러게.
아, 다리를 지었구나.
어, 그러네.
네, 원래 여기 밑으로 갔었잖아요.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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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여기 꺾을게요.
어?
차 옵니다. 맞은편.
어, 어, 여기, 어, 이 다리 처음 달려보네.
방지턱 있고요.
어,
네.
음, 나무 사이로 언뜻 언뜻 보이는 동강이, 야, 어, 어, 진짜 예쁘다.
어, 예쁘지? 반짝반짝 해가지고.
여기 신동쉼터에서 한번 쉬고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좋지, 좋지, 좋지. 커피도 한잔하고 갑시다.
네.
네, 좋아요, 좋아요.
음, 음, 음. 오케이.
네, 잘 들립니다.
오케이.
네, 잘 들려요.
음, 음.
짱에 나왔다.
<laughs> 반갑다, 오바.
왜 나왔나?
오이 나왔다, 오바.
원태씨 나왔나, 오바?
잘 나왔습니다, 오바.
<laughs>
예, 차 안 오고요.
음,
출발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네, 출발.
또 방지턱이요.
음.
음.
어, 어,
<laughs>
미안.
<laughs>
그거 안 해주셔도 돼요.
아, 왜요?
원태씨, 뭐 변기통 이런 거 안 해주셔도 돼요.
<laughs>
해주나 안 해주나 뭐 똑같은데 뭐 수고하지 마세요.
그래도 옆에 보다가 당하는 것보단 마음에 준비한 다음에 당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laughs>
아, 네. <laughs>
빠릅니다.
와,
그렇겠지만 친구 만날 거
아우, 기름 냄새. <laughs> 진짜. 아, 해 진짜 많이 짧아졌네요.
그러게.
그러게요.
야, 해가 진짜 붉게 내려가네.
<laughs>
어. 아침에 안개를 뚫고 왔다가, 낮에 딴 세상에 갔다가 다시 저녁에 안개 속으로 돌아오는 것
네.
<laughs>
같아.
<laughs>
<laughs>
방지턱.
오케이.
이쪽 카페 들어가겠습니다.
오케이.
Tough times, I've been going through some tough times, and I'm overdue. A good sign, maybe something new. Some good times, give me any clue. 'Cause I don't wanna be left over. I just wanna know how it feels to have closure. Tough times, I've been going through some tough times, I've been going through. I feel like something's missing, my life's a little dull, think I have a condition. Everything I do, I just feel like I'm existing. I'm in a bad mood and there ain't no point resisting. My mind is on a mission to make me feel different. I don't wanna listen, but it's hard when it's persistent. Darkness is gripping, quicksand sifting. I've been sinking into this pit for a minute. Tough times, I've been going through some tough times, and I'm overdue. A good sign, maybe something new. Some good times, give me any clue. 'Cause I don't wanna be left over. I just wanna know how it feels to have closure. Tough times, I've been going through some tough times, I've been going through. Tough times, I've been going through some tough times, and I'm overdue. A good sign, maybe something new. Some good times, give me any clue. 'Cause I don't wanna be left over. I just wanna know how it feels to have closure. Tough times, I've been going through some tough times, I've been going through. I gotta break out of this. I'll do anything, take any risk. I just need to find my way to live. Something in this life that's worth it. I'm sick of feeling so worthless. I need to find a path that's worth it. Break through the walls that are nervous. I fight till I find my purpose. Tough times, I've been going through some tough times, and I'm overdue. A good sign, maybe something new. Some good times, give me any clue. 'Cause I don't wanna be left over. I just wanna know how it feels to have closure. Tough times, I've been going through some tough times, I've been going through. Tough times, I've been going through some tough times, and I'm overdue. A good sign, maybe something new. Some good times, give me any clue. 'Cause I don't wanna be left over. I just wanna know how it feels to have closure. Tough times, I've been going through some tough times, I've been going through.